페라가모 신발 코너 보여드릴게요. 쿨쿨마미님 기본 구두 저쪽에 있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일단 여기서부터 쭉 한번 훑어드릴게요. 요거는 약간 에스파드류 같은 거고요. 그다음에 샌들, 여기 또 웨지 샌들, 그다음에 기본 바라 슈즈, 요게 이제 젤리 슈즈이고요. 요게 지금 아주 인기가 많습니다. 이게 지금 45% 세일이어서 270불인데요. 여기서 추가 20% 돼서 30만원대. 요거 겨울철에 너무 좋고, 아 겨울이래, 장마철에 <laughs> 너무 좋고요. 이게 샌들, 그다음에 기본 플랫. 네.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은 제가 이거 한번 훑어드리고 자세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구두, 그다음에 로퍼류, 그다음에 뮬. 이렇게 1층은 이 정도 있고요. 위에는 이렇게 송치로 된 거, 그다음에 구두. 여기는 앞에 약간 square toe의 kitten heel 구두이고요. 여기 유광 구두, 그다음에 샌들. 샌들은 이렇게 생겼어요. 그리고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그다음에 여기 누가 핸드폰 두고 갔네? 이렇게 구두, 이건 유광 구두이고요. 그다음에 샌들. 이거 진짜 가벼워요. 깜짝 놀랐어요. 아, 이건가? 이게 진짜 가벼워. 엄청 가벼워서 놀랬고, 샌들, 구두, 그다음에 로퍼. 짠, 이렇게 있습니다. 그다음에 여기 플랫, 바라 플랫, 이거 이렇게 로고가 있는 샌들, 그다음에 플랫, 네, 이렇게 힐. 이거 기본 구두인 것 같아요. 기본 구두가 어떤 컬러인지 말씀해 주시면 제가 보여드릴 텐데, 요게 가장 기본, 이렇게 퀼팅으로 되어 있고요. 바라 소재에 이렇게 힐 있는 제품입니다. 이거는 지금 아울렛 30% 세일해서 626불인데 여기서 추가 20% 할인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도 샌들류, 그리고 로퍼.
이렇게 있어요. 정말 좀 이렇게 있어요.
Yeah. I
이렇게 있어요. 네. 네, 구두는 일단 이 섹션은 다 보여드렸고요. 아, 다행이다. 네, 더 자세하게 보고 싶은 거 있으신가요? 그치? 슬리퍼, 그 다음에 로퍼. 요 아이는 driving shoes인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약간 chunky한 로퍼. 여기도 약간 chunky한 로퍼인데 요 안에 이렇게 긴 털 있어요. 양털 같은 게. 요거는 겨울에 신으면 따뜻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쪽은 운동화. 나이키 포스처럼 생긴 페라가모 운동화도 있고요. 이렇게 운동화 이렇게 있습니다. 네, 바라 flat 보여드릴게요. 운동화만 보여드리고, 이렇게. 이건 뭐지? 아, 이건 슬리퍼네요. 슬리퍼. 그 다음에 운동화. 여기는 이제 다 운동화고요. 운동화는 로퍼 driving shoes였고요. 그 다음에 여기 구두 쪽 많이 물어보시는 것 같아서 여기서 이제 자세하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신주기님이 바라 flat. 잠깐만요. Flat이 없어. 바라는 이 라인이고요. 이렇게 생긴 라인이 바라, 요 리본은 비바. 근데 바라는 flat이 없어요. 아, 비바로 보여드릴까요? 네. 요거 지금 원래 850불짜리인데 30% 세일해서 595불인데 여기서 추가 20%입니다. 비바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컬러 있어요.
Shoes are in a very, very good price, and then they be extra pop. I can take them out, and if you want to look at them, these are very good price.
Oh, these are extra?
Like these are like 184 and then 20% off.
Oh, okay.
So if you want to see any of that, I can take them out for you.
Oh, okay. Oh, okay. Oh, that's great. Yeah. So, oh, okay.
Then there's a flat too.
They're all like, you mean like clearance?
Anything like that. Not clearance per se, but we don't have many sizes, so they're not very good markdown.
Oh, okay. Markdown. Okay.
So that's why we're not putting them up because the sizes wise we don't have much left.
Oh. Oh, yes. Got it.
Like this one, 262.
Wow.
Actually cheaper than a H&M.
Wow. Okay.
Yeah.
Thank you. I hope. <laughs> 아, 네. 직원분이 이거 꺼내주셨는데 비밀의 서랍에서 <laughs> 꺼내주셨대요. 요게 special price인 아이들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막 이런 거는 180불? 막 180불 이렇대요. 거기에 추가 20% 한 번 더 한대요. 그래서 여기는 가격이 더 좋은 아이들인 거죠. 마음에 드시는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 가격이랑 사이즈 체크해 드릴게요. 이것도 젤리 슬리퍼인데 이것도 인기 많은데 315불에 추가 20%입니다. 그럼 200불 정도 하는 것 같아요. 가격이 너무 좋죠. 볼 타입 C고요. 8 사이즈 250이고요. 그쵸? 여기 이렇게 로고가 있고 예쁜 것 같아요. 이거는 444, 30% 세일에 20% 한 번 더 된 상태에서 추가 20%예요. 블랙 슬리퍼 요거 사이즈 물어볼게요. 아, 이런 건 두 번 markdown이 됐네요. 원래는 750불짜리예요. 100만원짜리 슬리퍼네 이거. 정가는 100만원 정도 되고요. 지금 262불까지 세일을 하는데 여기서 추가 20% 더. 그 다음에 무늬 있는 것도 물어보셨죠? 귀엽다. 요거는 340불에 추가 20% 세일입니다. 262불에 20% 세일, 340불에 추가 20% 세일. 너무 귀여워. 아, 귀여워라. 아, 얘도 예쁘다. 이거는 남성용인지 여성용인지 모르겠는데 여성용 같아요. 이거 695불짜리인데 지금 340불에 세일하는데 추가 20%입니다. 언니 요 핑크 말씀하시는 거죠? 389불. 와, 가격 너무 좋아. 389불에 추가 20%. 로퍼는 요렇게 있고요. 요 분홍색. 이거는 비발도 로퍼, 요거 요 로퍼 있고요. 그다음에 요 로퍼 있습니다. 분홍색은 이렇게 생겼어요. 가격은 476불에 추가 20% 세일입니다. 이거 제가 방금 <clears throat> 제가 240인데 7 신었는데 아주 잘 맞아요. 비바 다른 컬러 보여드릴까요? 블랙.
요건 약간 인디 핑크 같은 거고요. 요거는 약간 연핑크 같아요. 비바. 그렇지 않나요?
经典款，所有的都在打板。
이거 진짜 예쁘죠? 이거 밴드랑 제가 인스타에 올려드렸을 때 요거 무늬가 제일 많았어요. 이것도 인기 많은데 이것도 없어서 못 사는데 이것도 젤리. 젤리 이게 5라서 5는 있는 것 같아요. 젤리. 블랙 젤리 말씀하시는 건가요, 웬니? 그리고 요것도 클래식하게 되게 예뻤어요. 제가 신어봤을 때 요 아이도 예뻤습니다. 이렇게. 이거 367불에 추가 20%입니다. 이게 남성 거입니다. 여기서부터는 기다리는 동안 남성 거 보여드릴게요. 운동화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네, 이거는 이거 다 남성용 운동화고요. 그 다음에 여기는 로퍼. 좀 내려서 로퍼 요게 좀 클래식해 보이네요. 페라가모라고 써져 있고 driving shoes고 스웨이드이고 가격은 안 적혀있네. 아, 안에 있네. 아, 여기 있다. 안에. 가격이 비슷비슷하네요. 525불에 추가 20%. 가격대는 젤리 슈즈는 30만원대부터 50만원대 사이인 것 같아요. 보통 페라가모 신발들이. 이 정도로 보시면 됩니다. 네, 남성 로퍼. 또 남성 로퍼인데 이 아이들은 얘도 driving shoes처럼 아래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간친이 이렇게 있습니다. 색깔도 아주 다양하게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아래는 가죽 로퍼. 여기는 방금 제가 보여드린 건 스웨이드였는데 이 아이들은 가죽. 이렇게 아래가 이렇게 되어 있고 가격은 50만원대 정도 같아요. 462불에 추가 20%입니다. 로퍼는 다 이제 거의 40만원대인 것 같고요. 이렇게 생긴 로퍼. 페라가모가 신발을 진짜 잘 만드는 것 같아요. 되게 클래식하고 유행도 안 타고 좋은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기본 운동화들 블랙. 이 아이들도 40만원대 416불에서 추가 20%. 모두 다 추가 20%예요. 이렇게. 네, 이런 아이들. 기본 템들 많죠? 이렇게. 이것도 깔끔하니 예쁜 것 같아요. 가죽이랑 스웨이드가 소재가 이렇게 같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도 있고요. 스니커즈. 누빔 그런 건 없는 것 같아요. 아까 누빔 물어보셨는데 남자 운동화는 40만원, 50만원대 가격대가 나오고 있습니다. 이렇게. 그다음에 이런 거는 그런 편하게 신을 수 있는 약간 슬립온 스타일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이시죠? 제가 키가 작아가지고 이렇게. 그다음에 여긴 chunky 로퍼 이렇게 있습니다. 요거 5 사이즈. 그 다음에 요거 로퍼, 기본 로퍼. 이거 가죽 너무 좋아 보인다. 이것도 5 사이즈. 그 다음에 비박 로퍼가 아까 빨간색 없었는데 빨간색도 있어요. 요거는 4.5 사이즈입니다. 요거 추가 20%에서 332불이라고 합니다. 요거 가격 계산 좀 부탁드릴게요. 다 last piece예요. 이게 사실 이게 현장에 오지 않으면 이런 것들 다 꺼내주지 않는데 오늘 되게 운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저 직원분이랑 좀 친하거든요. 문자도 자주 하고 주문 들어오면은 문자로도 주문해서 이렇게 많이 꺼내주시는 것 같아요. 222불 마지막 piece. 그리고 발바닥도 아주 깨끗하고 하자도 없고 스크래치도 없습니다. 이거 잘 챙겨가지고 보내드릴게요. 드릴게요. 그리고 매니저님 구매하시는지 이따가 confirm 해주시고 6 사이즈 있거든요. 그리고 요거 빨간색 비바 플랫, 요거 윈님 거. 이 바라 flat이 대박인 것 같아요. 이게 진짜 오늘의 템 왕. 다른 것도 물론 가격이 다 좋았지만 아주 좋은 것 같아요. 기타 이런 거 보여드릴게요. 이런 귀여운 카드 지갑도 있답니다. 약간 그 와이드 슬리퍼 재질처럼 그 약간 퐁신퐁신한 느낌의 카드 지갑. 그리고 여기에 가방이랑 클러치들도 있고요. 네.
네, 아직 지금 10분 정도 남았으니까 스카프 보여드리고 마무리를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스카프도 예쁘더라고요. 제가 양가 부모님 아빠들 여기서 스카프, 목도리 사드렸는데 가격이 되게 좋았어요. 이런 거 너무 예쁘고 거의 이불만큼 blanket처럼 엄청 두꺼웠거든요. 이거는 이거 좀 비싸긴 하네요. 아, 케이프예요. 케이프. 875불에 추가 20%. 네, 875불에 추가 20%. 자, 꺼내면 약간 그 버버리 케이프처럼 엄청 크게 이렇게 두를 수 있는 거예요. 케이프. 이렇게 twilly도 있어요. 짠. 회사가 뭐 세일할 때 많이 해드릴게요. <gasps> Twilly 가격 좋은 것 봐요. 154불에 추가 20%예요. Twilly가 이렇게 길어가지고. 네, 콜콜마미님 톡톡 주시면 제가 여기서 구매하고요. 그리고 밴드 혹시 들어오셨는지 모르겠지만 밴드에 제가 구매하고 인증샷 올려드리겠습니다. Twilly도 가격 너무 좋아요. 이것도 예쁘다. 핑크 핑크 twilly. 가격이 154불에 추가 20%예요. 100% 실크. 이런 느낌. 스카프로 매면 제 지금 옷차림은 안 어울리지만 이런 느낌으로. 네, 이거 봐요. 오늘 추가 20% 오늘까지랍니다. 밴드 접속해주시면 한 30분 이내로 제가 구매해드릴 수 있어요. 요 아이들도 제가 구매하러 왔었는데 막 10만원대 이래요. 얘가 19만원인가 그랬었고요. 카드 지갑도 예쁘고 남성용 시계도 이렇게 있습니다. 시계는 가격이 안 나와서 바로 알려드리기가 어렵네요. 이렇게. 귀걸이도 보여드릴게요. 귀걸이가 많지는 않아요. 요거밖에 없어요, 귀걸이가. 이렇게 간친이에다 진주 달린 거. 이렇게. 그다음에 헤어핀 있고요. 그다음에 시계랑 팔찌 있고요. 그다음에 목걸이 이렇게. 네. 그러면 오늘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오늘 종료를 하고요. 저는 마무리하고 바잉하고 톡톡에서 인증샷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밴드로 라이브 챗으로 동영상 올려드리겠습니다.